매년 바다에 버려지는 플라스틱 800만 톤, 연간 2,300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는 비닐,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 연간 8천억 원. 우리 모두 힘을 모아 환경보전에 나서지 않으면 인류가 지구에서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BTN 붓다회와 전국 비구니회는 미래 세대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지구를 물려주기 위한 환경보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첫째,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종이컵은 텀블러나 다회용 컵으로, 물티슈와 휴지 대신 손수건을 사용합니다. 둘째, 비닐과 플라스틱 사용을 줄입니다. 잘 분해되지 않는 비닐과 플라스틱 대신 장바구니와 천주머니, 종이봉투를 사용합니다. 셋째, 빈 그릇 운동을 실천합니다. 음식은 먹을 만큼 담아 남기지 않고 조리 과정에서 쓰레기가 나오지 않게 합니다. 무 생명의 고통은 곧 나의 고통입니다. 환경보호를 위한 노력, 조금 불편하지만 지구를 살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밝히는 실천입니다. 이 캠페인은 BTN 붓다회와 전국 비구니회가 함께합니다.